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인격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아무리 부르짖고 외치고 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고 또 말씀하지 않는다면 그만큼 답답한 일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하는 겁니다. 사실 굉장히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들으려고 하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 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다 생각하니까 귀를 잘 안 기울이는 겁니다. 그래서 잘 못 듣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신 분이 있으시면 손을 안 올려도 좋습니다. 그냥 마음으로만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봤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다양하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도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설교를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이야기할 때, 대화할 때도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도 보면 꿈을 통해 하나님이 위급할 때 말씀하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구약만 있는 게 아니고요, 신약에도 있습니다. 환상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있다고 해서 꿈이 없느냐, 환상이 없느냐, 있습니다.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경험하는 사건들을 통해서 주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사건을 통해서 메시지를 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망대가 쓰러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는 사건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그들보다 죄가 덜한 줄 아느냐? 죄가 없는 줄 아느냐? 그러면서 그 사건을 통해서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래에 인도의 기차가 충돌해가지고 수백 명이 죽었습니다. 그런 사건, 큰 사건, 아주 우리의 관심을 이끄는 사건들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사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다 무시하고 지나가 버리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다양한 이 채널들인데 음성을 듣지를 못하는 겁니다. 또 들을 수 있는 방법이 내적인 음성입니다. 이 모든 성경, 설교, 꿈, 환상, 사건, 내적인 음성 통틀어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합니다. 사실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닙니다. 물론 귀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에 한 번도 귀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근데 귀로 들리는 것은 거의 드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태여 바깥에서 귀로 말씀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 내면에서 성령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음성, 하나님의 음성 또는 음성 듣기, 그러니까 우리는 귀로 듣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자꾸 귀에다가 의식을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이나 설교나 모든 사건이나 내적 음성이나 통틀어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귀로 들리는 건 아니지만 통칭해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여러 가지 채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주로 말씀하시는 채널이 있습니다. 통로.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여기 보니까 26절에 보니까 성령께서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그랬는데 어떻게 가르쳐 주시냐? 생각나게 한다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생각나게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느낌입니다. 느낌. 네, 새 번역에는 평화 이렇게 되는데 개역개정에는 평안이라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준 것과 같지 않다. 그래서 평안은 뭐죠? 느낌입니다. 느낌. 네, 평안의 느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평안의 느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평안과 반대되는 건 뭘까요? 불안. 그죠? 27절에는 근심이다 되어 있습니다. 근심. 또 두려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안과 반대되는 것은 불안, 근심, 두려움. 그래서 뭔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것 같은데 느낌이 평안하지 않다, 석연찮다 그러면 하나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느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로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 생각나게 하는 것, 느낌을 주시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걸 보면요, 그동안 떠오르는 생각들이 하나님의 음성이 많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우리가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한다 또는 영적으로 민감하다, 신령하다 이런 게 아닐지라도요, 하나님은 생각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안의 느낌을 주시든지 불안의 느낌을 주시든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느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직장이 있는데요, A, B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를 놓고 기도를 할 때요, 하나님 A 직장을 갈까요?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둘 다 좋아 보이는데 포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하나도. 근데 어디가 더 좋을까? A일까요? A로 갈까요? 할 때 마음에 평안이 온다. 그러면 A일 수 있다는 겁니다. A. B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뭔가 꺼려지고 힘이 빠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럴 때 B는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A, B 두 개를 다 기도를 했는데 두 개 다 평안이에요. 이거는 뭐냐? 둘 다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네가 더 마음이 가는 대로 가라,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채널이 다양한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의 채널만 가지고 확인해서 여기다 하고 선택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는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느낌, 또 생각나는 것, 또 성경, 그죠? 또는 아주 믿을 만한 리더를 통해서 상담을 하는 것, 그죠? 아니면 설교를 통해서 들은 말씀, 이런 여러 채널 중에서 한 두세 가지 정도는 확인을 해보는 게 좋다는 겁니다. 아무튼요, 하나님은 지금 시대에 다양한 채널을 사용하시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성경입니다. 최종 권위와 최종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오늘 저녁에 말씀을 드리고요. 많은 것, 그리고 일반적인 것은 생각나게 하고 느낌을 주신다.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떠오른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하나님은 쉽게 말씀하시고 자주 말씀하시고 물으면 응답하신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물으라 하는 겁니다. 안 물으니까 못 듣는 것입니다. 묻는 습관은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사실 많이 말씀하셔도 우리가 귀를 기울이지 않아서 못 듣습니다.
안 듣는 습관이 되다 보니까 아예 묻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자기 생각으로, 자기 경험으로, 세상 말로 그냥 통밥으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네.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기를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안 묻기 때문에 못 듣는다는 거죠. 시골에 버스가 한참 달리고 있었습니다. 시골에는 정류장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한 시골 아주머니가 버스 안에서 막 기도를 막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막 타고 갔어요. 바로 뒤에 앉은 분이 목사님 사모님이었는데 앞에 탁 보니까 혹시 교회 다니는 사람 같기도 하고 참 별나게 믿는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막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운전기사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아, 나 여기 내려야 된다고 내려달라고 한 겁니다. 중간에 정류장이 아닌데. 그래서 버스기사 아저씨가 아이고 아주머니 여기 조금만 가면 더 정류장이 나온다고 좀 기다려라고. 다시 자리에 와서 앉았어요. 막 기도를 하면서 하다가 이제 막 방언으로 막 돌돌돌 달달달 랄랄라 하면서 막 방언으로 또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뒤에 앉은 사모님이 참 별나게 믿네. 그러다가 이 또 시골 아주머니가 또 벌떡 일어나서 운전기사 아저씨 보고 아, 난 빨리 내려야 된다고 막 좀 내려달라고. 그랬더니 기사 아저씨가 아직 멀었다, 금방 다 와간다 이러면서 조금만 기다리고 안 내려줬어요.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일어나가지고 안 된다고, 나 지금 내려야 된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중간에 내려준 겁니다. 버스 기사가. 그 아줌마가 내리고 나서 뒤에 그 앉아있던 사모님이 아이고 참 떡이 안 되게 은혜 안스럽게 별나게 믿네. 그러고 있는데 차가 붕 하고 가다가 조금 가다가 뒤집어 버렸어요. 뒤집어졌어요. 버스가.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이 사모님도 중상을 입은 겁니다. 다치고 나서 이 사모님 생각이 참 섭섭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래도 사모인데 왜 나한테는 말씀 안 하시고 저 촌스러운 아줌마가 집사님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저분한테만 말씀해 주시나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딱 한마디 하셨어요. 안 물어봤지 않느냐.
저 사람은 물어봤는데 너는 안 물어봤지 않느냐. 여러분, 주님은요, 묻기를 굉장히 원하십니다. 왜 묻기를 기다리시느냐? 우리가 안 물어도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요, 안 물으면 주의를 기울이지 않거든요. 귀를 기울이지 않거든요. 못 듣는다는 겁니다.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 들리나요? 안 들리죠. 엄청난 속도로 자전합니다. 가청 영역 밖이라고 합니다. 그죠? 소리가 있어도 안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교회 청소를 하면서 음악을 틀어놨는데 청소기가 웽 하고 돌아가니까 음악 소리가 안 나요. 청소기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찬양 소리가 안 들리는 겁니다. 내가 다른 데 집중하고 다른 데 분주하면요, 하나님 음성을 못 듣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를 기울이기 위해서라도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음성을 너무 잘 듣고 또 듣기가 쉬운데요. 그 비결 중에 한 가지는요, 묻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묻고 듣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점을 보거나 그냥 타로를 찾지 마세요. 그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사울 왕이 버림받은 이유 중에 한 가지가요, 무당에게 물어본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이스라엘의 신이 없어서 거기 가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를 굉장히 싫어하신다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물으면 되는데 왜 거기 가느냐. 그리고요, 그런 것들은 악한 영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마귀를 향해서 문을 열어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평소에 묻는 습관을 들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실 대부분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한 90%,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95%가 성경에 이미 다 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 뜻을 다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요, 남의 물건을 탐내지 말라. 성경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딱 보니까 나는 구할 수는 없고 보니까 탐이 나요. 그렇다고 해서 훔치거나 빼앗거나 해도 되나요? 안 되죠. 그죠? 성경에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그것은 분명히 죄라고 적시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물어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것은 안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년들이 결혼할 때 하나님 저 사람입니까? 그래, 아무개다 하고 이름이 성경에 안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저 사람이 참 말씀을 따라서 정말 주님을 잘 섬기고 정말 좋은 형제고 자매인 것 같다. 그럴 때 근데 저 사람이 내 사람이냐? 그건 모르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구체적으로 저 사람이 내가 결혼할 사람입니까? 하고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성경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성경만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만 아니고 이런 생각나는 것, 느낌, 이걸 통해서 듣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으면 느낌이 떠오릅니다. 생각이 떠오릅니다. 뭐랬죠? 평안의 느낌, 불안의 느낌. 또 생각이 떠오르는데요. 단어들 또는 그림들, 어떤 때는 동영상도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선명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듣는 걸 잘 못하는 이유가 선명한 것만 하나님 뜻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의 선입견이 뭐냐면, 편견이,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꿈을 꾸고 나서 잊혀지지 않는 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희미한 거는 개꿈이다. 성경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성경에 그런 말 없습니다. 희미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습니다. 기록 안 하면요, 선명한 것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요, 꿈을 통해서 하나님 굉장히 사실 많이 말씀하셔요. 근데 내가 해석이 안 되면 개꿈이다, 이렇게 넘어가 버리고, 내가 기억을 잘 못하면 개꿈이다, 잊으려고 해도 자꾸 생각이 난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희미해도요, 내가 해석을 못해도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떠오르는 것이 희미해도, 사실 떠오르는 것은요, 대부분 95%가 희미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데요. 그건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시하지 말고 캐치하라는 겁니다. 붙잡으라는 겁니다. 어떤 기도를 하다가 뭔가 집 같은 게 떠오른다. 그러면 이게 뭐야? 그런 게 아니고 집 같으면 집이구나. 그러면 그 다음부터 계속 더 선명해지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이 떠올려 주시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마다 개를 두 마리씩 키워요. 저희 집에도 개를 두 마리 키우는데요. 유지 비용이 많이 듭니다. 굉장히 비싸요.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개일까? 개가 없는데. <laughs> 선입견, 편견입니다. 선입견, 편견.
자꾸 선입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못 듣는 겁니다. 제가 남자 집사님들하고 산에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서로 기도 제목을 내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봅시다. 한 분이 자기 아들에 대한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인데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를 하는데 저에게 떠오른 게 있었습니다. 바둑판이 떠올랐어요. 저 바둑 잘 못 둡니다. 오목은 해도 바둑은 모릅니다. 바둑 안 둔다는 거죠. 근데 초등학생이 무슨 바둑을 둘까? 그래서 에이, 이거 내가 잘못 본 거야. 이건 잡념일까? 하고 넘기려고 하다가 기도 후에 집사님 혹시 바둑판이 보이는데요. 그 집사님 뭐라고 하냐면요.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이, 우리 아들이 요즘 바둑에 빠져서 공부를 안 해요. 그럽니다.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저는 몰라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본 것이 맞다는 걸 확증해 준 거죠. 제가 본 것이 무슨 뜻인지 몰라도 당사자는 듣고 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그룹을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음성 듣는 훈련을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내가 본 것이 나는 몰라도 그 당사자는 듣고, 아, 저거 나에게 하신 말씀이야, 깨닫는다는 겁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죠. 저는 오신 분들의 사정을 모르지만 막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될 때, 내보고 하는 말인데 딱 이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성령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요, 희미합니다. 이걸 자꾸 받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나누는 훈련. 의미가 분명해질 때까지 계속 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이거 안 하다가 하나님 음성 안 듣다가 주의를 안 기울이다가 묻고 뭔가 하나 봤다 그러면 신기하네. 그거만 딱 한 가지만 붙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장갑차가 보인다. 그러면 이게 뭐야? 장갑차. 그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멈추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장갑차가 무슨 뜻입니까? 왜 보여주십니까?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분명해질 때까지 계속 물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단어들이 계속 떠오르면요, 그걸 조합해서 보면 하나의 메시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같이 듣고 서로를 위해서 듣고 이야기해 주는 게 좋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몰라도 당사자는 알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엊그제 기도학교를 하면서 서로 음성 듣기를 했는데요. 어떤 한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그 중에 레고라고 하는 단어가 떠올랐어요. 저는 그분의 기도 제목을 몰랐고 또 상황을 몰랐는데도 또 권사님 거기에 오신 분들은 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레고 장난감 있잖아요. 그죠? 끼워 맞추는. 네. 그래서 레고라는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했더니 이 권사님이 하신 말씀이 맞아요. 저희가 아이들 교보재 이런 어떤 걸 가지고 아이들을 위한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몰라도 듣는 사람은 안다는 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물었다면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다 알려주셨겠죠. 그리고 여러분 나눌 때요. 부정적인 것은 가능하면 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많이 숙달돼서 듣는 훈련이 잘 되고 분별이 잘 되고 나서 나중에 해도 부정적인 것을 나누는 것은 나중에 해도 괜찮습니다. 가능하면 긍정적인 것만 나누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 눈 감고 그냥 기도만 하는, 일방적으로 기도만 하는 게 아니고 물어볼 때는요. 눈을 뜨고 펜을 들고 계속해서 적으라는 겁니다. 떠오르는 것. 머리로 이게 떠올랐어, 이게 봤어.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요. 다음 거를 놓칩니다. 저장 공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떠오른 걸 말로 해보면요. 느낌이 더 분명해집니다. 이렇게 또 적은 것들을 쭉 훑어볼 때, 말을 해볼 때 와닿지 않는 것은 무시해도 됩니다. 구약의 예언과 구약의 음성, 신약의 예언, 신약의 음성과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은요, 예언자들이 뭔가 하나님께 받아서 이야기를 했을 때 틀린다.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근데 신약의 예언은요, 성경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은 참고입니다. 참고. 그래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과 신약의 예언의 어떤 권위는 좀 다릅니다. 그걸 참고해서요. 틀려도 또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것을 받았을 때 그것이 절대적이다가 아니고 참고하는 겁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뭐죠? 성경입니다. 묻고 자꾸 묻고 순종하고 자꾸 하면요, 더 선명해집니다. 근데 내가 받은 게 정말 하나님 음성이냐, 아니면 내 생각이냐, 마귀가 주는 거냐, 어떻게 분별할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안입니다. 평안. 평안이 아니면 그냥 넘겨버리면 됩니다. 또한 뭐라 그랬죠? 한 가지 채널이 아니라 여러 가지, 두세 가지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듣는 것보다는요, 그룹으로 공동체에서 같이 듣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못 들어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또 보완을 할 수 있거든요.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순종해보고 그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열매. 사실 틀려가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관계가 발전하기 위해서는요, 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들을 뿐 아니라 다양한 채널들이 있지만 일반적인 아주 자주 쉽게 들을 수 있는 이 바로 생각나게 하시는 것, 느낌을 주시는 것, 떠오르게 한다는 거죠. 이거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대한 일만 아니라 평소에도 전화가 따르릉 왔다. 전화 받기 전에 하나님 누굴까요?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묻는 습관, 자꾸 묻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물어보는 것. 그럴 때 민감해지는 겁니다. 자꾸 묻고 대답하고 하는 관계가 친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살다가 어려움 당해가지고 겨우겨우, 그렇죠? 1년에 한 번씩 찾아가는 거기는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고 사무적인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자주 묻고 작은 것도 묻고 그래서 또 실행해보고 그럴 때요, 관계가 발전하고 듣는 귀가 예민해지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첨가하면요, 발성기도가 듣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또는 내 주변에 있는 안 좋은 것들이 발성기도를 통해서 제거가 되거든요. 제거가. 또 잘 듣기 위해서는요, 회개가 중요합니다. 회개. 그죠? 하나님 뜻과 반대, 그리고 내 중심, 정욕을 따라 살고 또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이런 것에서 돌이킬 때 하나님 뜻을 찾기가 쉽거든요. 자꾸 묻고, 그죠? 소리내서 기도하고 늘 깨어서 회개하고 그럴 때요, 하나님의 음성은 더 자주, 더 선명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잘 듣는 사람이 더 친밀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잘 듣는 사람이 주님이 시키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더 친밀해져가고 인격적으로 더 가까워져가고 주님을 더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